새로운 쇼핑 하울 영상을 시작합니다. 달콤한 디저트와 귀여운 무드등 등 다양한 득템들을 소개할게요. 기대해도 좋아요. 오 위입니다. 포모나 코코렛파우더 두 개. 부드럽고 풍부한 코코아 라떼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. 달콤한 행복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참자연 아몬드 분말 이 킬로그램. 구십칠 퍼센트 아몬드의 풍부한 영양을 담아 요리에 깊은 풍미를 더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식단을 시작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마블사탕 일 점 이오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달콤한 행복이 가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, 건강한 간식. 방앗간청년 볶은 호박씨 사백 그램 이 개. 신선하게 볶아 더욱 맛있습니다. 지금 바로 챙겨 드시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슈퍼마리오 물음표 라이트 무드등으로 포근한 밤을 만들어보세요. 귀여운 디자인과 은은한 빛으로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줍니다. 지금 십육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